안녕하세요. 국경제학 기출문제 핵심밑줄 2019년 국가직 7급 11번부터 15번입니다. 11번. 경제활동 인구가 일정한 경제에서 매기 취업자의 4%가 직장을 잃고 실업자가 되지만 실업자의 60%는 취업에 성공한다. 이 경제에서 균제 상태의 실업률은? 12번. 다음과 같이 주어진 폐쇄 경제에서 균형 실질 이자율은? 단, Y는 총소득, C는 소비, G는 정부 지출, T는 조세, I는 투자이다. Y는 1000, C는 600, G는 100, T는 50, I는 400-50R. 13번. 실질 GDP와 화폐 유통 속도 증가율이 각각 5%이고 통화량 증가율이 10%이다. 화폐 수량 방정식으로 계산한 물가 상승률에 가장 가까운 것은? 14번. X재의 수요 함수가 QX는 200-0.5px 플러스 0.4py 플러스 0.3m이다. PX는 100, PY는 50, M은 100일 때 Y재 가격에 대한 X재 수요의 교차 탄력성은? 단, QX는 X재 수요량, PX는 X재 가격, PY는 Y재 가격, M은 소득이다. 15번. 경제 안정화 정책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준칙에 따른 정책은 미리 정해진 규칙에 따라 정책을 운영하므로 적극적 정책으로 평가될 수 없다. 2번. 정책의 내부 시차는 대체로 재정정책이 통화정책에 비해 짧다. 3번. 시간 불일치 문제는 주로 준칙에 따른 정책에서 나타난다. 4번. 루카스 비판은 정책 변화에 따라 경제 주체의 기대가 변화할 수 있음을 강조한다.